안녕하세요. 오늘 6월 2일 금요일입니다. 도도 어디 가니? 응가 다 했잖아. 콩이야, 응가도 다 하고 쉬도 다 하고 뭐해? 응? 이리 와. 옳지, 거기 있어. 오빠, 언니, 이모, 삼촌 안녕하세요 그래야지. 아이고, 쭈쭈하는 거야. 안녕하세요. 저는 도도콩입니다. 여기 보세요. 집에 빨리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안달방달을 났어요, 우리 애기들. <laughs> 자, 방에 들어가 있어. 저기 들어가 있어. 들어가. 옳지. 방으로 들어가. 방으로. 엄마 청소해야지. 방에 들어가 있어. 절로 들어가. 절로, 절로, 절로. 이리 와. 올라온나. 빨리 이리 올라가. 자, 올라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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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점프도 잘하네, 우리 애기. 점프도 잘하고. 이거 줄 올려놔야 되겠다. 항상 이것 때문에 보기가 싫거든. 아까더라. 엄마가 줄 올려. 거기 가만히 있어. 앉아있어. 엄마가 저기 줄 없앴어. 맨날 그 줄이 보여가지고 보기 싫었는데, 그치? 응? 응. 그래, 안 그래? 콩이야, 도도야. 그래, 안 그래? 엄마 말이 맞지? 어? 엄마 청소하고 올게. 너 가만히 얌전하게 있어. 어? 알았어요? 몰랐어요? 알았어요? 몰랐어요? 알았어요? 몰랐어요? <laughs> 안녕, 아가들. 너희들도 안녕. 잘 있었지? 밤새. 차들이 아주 밀려 있습니다. 오늘 미세먼지 아주 아주 안 좋아요. 이거 봐요. 후에 완전히. 너무 저 산이 안 보여요. 지금 가까운 산만 보이고. 비 올 것 같이 안개가 꽉 껴가지고 햇빛도 없습니다. 햇빛이 없어요. 전혀. 제가 토마토 나무를 이쪽으로 옮겨놨어요. 저쪽에서 쭈글쭈글 막 시들시들 늘어져 있길래, 그리고 여기 또 줄로 또 이렇게 저렇게 늘어진 거를 묶어놨어요. 그랬더니 아침에 이렇게 보니 시들시들한 게 다시 피어 있네요. 깨끗하게 살아났어요.
쟤네들도 아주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. 여기 쪽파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대파가 올라오는구나. 대파가. 제가 대파 여기다 몇 개 심어놨더니 올라오네요. 비 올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안개가 잔뜩 껴있고, 끼어있어도 저는 할 일을 해야 돼요. 아침에는 이렇게 물기를 뿌려줘야지 애들이 하루를 싱싱하게 버티고 있어요. 물을 안 부어주면 시들시들해지거든요. 이렇게 물 마사지를 해줘야 싱그럽고 아침에 잠을 깨운답니다. 식물들이. 아침에 주는 물은 잠을 깨워주고 뿌리 활착기를 해주고, 밤에 주는 아이들은 별로 안 좋다고 그러네요. 근데 저는 다 줘요. 안 좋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주니까 저렇게 토마토 나무가 살아났는데, 안 줬으면 토마토 나무 다 쓰러졌을 거예요. 어제 해롱해롱 해가지고 있는데.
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, 그의 이름을 잊지 못하나요. 어찌 좋은 친구인지 세상 모든 걸 그런 사랑보다
.
어우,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, 어우, 눈이 좀 매운 것 같아. 햇빛도 없고, 햇빛도 없고, 흐리멍텅하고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이제 다 끝나서, 이제 다 정리 끝났으니까 들어가겠습니다, 여러분. 오늘도 하루 편안하게 행복하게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불타는 금요일 불금날이죠. 뭐 우리는 오늘 병원 가는 날. 그래서 잘 다녀와서 또 영상 담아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